자, 투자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자 향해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제가 두산에너빌리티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제 유튜브 영상을 계속 시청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두산에너빌리티 예전 이때부터 계속해서 뭐라고 말했죠? 지금 박스권을 꾸준하게 유지하는 부분들이 주가에 대한 탄력성이 오히려 훼손이 돼서 계속해서 수급이 빠지는 부분들이 아니라 그 다음 상승에 대한 출발 신호탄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물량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홀딩하시라고 제가 무조건 말씀을 많이 드렸습니다. 자, 결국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위로 급등세가 연출이 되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물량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요, 일단 저는 더더욱 홀딩하시라고 일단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아마 여러분들이 오늘도 영상을 보시는 이유는 딱 하나일 거예요. 사실 차트에 대한 근거, 이야기, 솔직히 저는 그거 크게 의미 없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미 주가도요, 고가, 신고가 라인을 달성을 하고 있고요. 자, 그렇다는 것은 사실 이제 위쪽에 대한 매물대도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뭐 월봉 기준으로 봐도요, 위에 매물대 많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주가에 대한 부분들의 분석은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다라고 보고 있고, 지금의 두산 에너빌리티가 앞으로에 대한 수급이 얼마나 더 강해질 수 있을지 저는 이거를 체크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즉 모멘텀이 더 불어날 수 있을지 이 여부가 더 중요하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총 네 가지에 대한 부분들의 투자 포인트를 이야기해 드릴 겁니다. 자, 일단은 뭐 보시다시피 섹터 전반의 에이아이 전력 수요, 그로 인한 원전 에스엠알 쪽의 기대가 지금 강하게 붙고 있는 흐름이죠. 그 안에서도 당연히 뭡니까? 두산 에너빌리티가 대장 역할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왜 대장 역할을 하고 있는지는 당연히 이야기해 드렸기 때문에 어제 영상을 한번 참고를 해보셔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 베트남 원전 사업에 대한 재추진 이슈가 지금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또다시 주가의 모멘텀을 더욱더 불러일으키고 있는 모습이고요. 세 번째는 원전 주기기와 설계, 그리고 경쟁력, 이 부분들이 이미 두산 에너빌리티가 갖추고 있고, 그에 따른 에스엠알 파운드리 핵심 수혜 후보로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가 위로 올라가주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메이저 쪽의 수급을 전부 다 온전히 두산이 가져가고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그 다음 봐야 되는 부분들은 뭐죠? 실제 수주 공시가 트리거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올해 이천이십육 년 우리가 체크를 하면 됩니다. 그 외적으로는 사실 두산 에너빌리티를 볼 이유가 딱히 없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주가의 꺾임 그 전보다 결국에 모멘텀이 계속 발휘가 될 수 있는지 그 여부를 먼저 체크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영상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꼭 체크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사실 두산 에너빌리티를 딱 놓고 보면은 뭡니까? 테마에서 이제는 뭐다? 실적으로 넘어가는 기업으로 이제는 봐야 됩니다. 단순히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사 년의 원전주로 보면은 정말로 큰 착각을 하고 있을 가능성이 여러분들 매우 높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는요, 테마가 아닌 이제는 실적주로 바라보고 성장주로 바라보는 게 더욱더 현실적이다. 이걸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결국 이제는 원전, 전력, 인프라 기대가 테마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 수주로 이어진다라고 보는 편이 맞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최근에 삼 일 내에 시장에서 가장 크게 반응한 건 뭐였습니까? 섹터의 분위기였어요. 자, 섹터의 분위기만 여러분들 보셔도 아실 겁니다. 코리아 원자력 이티에프 쪽에 대한 부분들이 거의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십팔 일 기준이고요. 자, 이티에프 수익률이 거의 두 자릿수 이상 올라갔다는 것은요, 그만큼 메이저 측면에서 엄청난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 수익률 상위권을 차지를 했고, 코리아 원자력은요, 주간 기준 약 십구 점 팔칠 퍼센트 상승했다라는 데이터까지 이미 확인이 된 상황이죠. 결국 이거는 뭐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확대로 전력 수요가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급증을 한다라는 거죠. 그로 인해서 결국에는 원전과 에스엠알, 증설 쪽에 대한 부분들의 기대감이 계속해서 불러일으키면서 그에 따른 부분들의 수급이 다시 강하게 부각이 됐다라는 해석이 함께 붙고 있는 구간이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런데 이 흐름을 결국에는 원전 섹터 분위기에서 두산 에너빌리티의 개별 스토리로 바꾸는 포인트가 일월 십구일에 하나 더 등장을 하게 됩니다. 자, 그 스토리가 과연 뭐냐? 자, 그 다음 장 넘어가게 되면 이겁니다. 해외 원전 사업 쪽에 대한 부분들의 재점화, 개별 촉매가 하나 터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원전 쪽의 이티에프도 굉장히 좋은 상황에서 개별 재료가 하나 더 스토리가 얹혀지는 거죠. 자, 지금 체코에 이어서 그 다음 뭡니까? 베트남 원전 쪽 관련한 사업 재추진 가능성이 지금 보도로 언급이 됐습니다. 그 과정에서 두산 에너빌리티가 원전과 터빈, 그리고 증기 발생기 등 주기기 공급과 경험, 그리고 설계 경쟁력, 그리고 당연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에스엠알 쪽 파운드리 역량을 보유를 한 실질적인 수혜 후보로 다시 거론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지금 주가는 원전 분위기가 먼저 끌고 가고 있는 상황에서 그 다음 뭐가? 다음 단계 핵심 트리거 역할을 할 수 있는 해외 원전 발주가 실제로 열리면서 계약이 공시로 찍힐 수가 있는 그 가능성까지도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쪽에 열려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단순히 원전 테마 쪽에 대한 부분들의 수급만 붙은 게 아니라 개별 재료까지 붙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대장 역할을 두산 에너빌리티가 충분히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일 수밖에 없는 거라고 여러분들이 그냥 쉽게 딱 생각을 하면은 되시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중요한 건 뭡니까? 결국 두산에너빌리티 들고 계신 분들 원전 테마가 한번 붙으면요, 다들 아시겠지만 올라갈 것 같다가도 뉴스 한 줄 딱 끊기게 되면 어떻게 돼요? 훅 꺾이면서 다시 물렸던 그런 경험들 아마 한 번쯤 다 해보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아마 안 해보신 분들이 거의 없을 거예요. 왜냐면 원전 테마가 한번 붙으면은 사실 옛날에는 단기 테마, 테마성에 대한 성격이 너무나도 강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투자자분들이 이런 테마장에서 고점 매수를 진행하고 그 다음 급락, 그 다음에 손절, 이 부분들을 못하고 버티기를 반복을 하면서 왜 나는 항상 타이밍을 놓치지? 이런 답답함을 계속해서 쌓였던 그런 경험들이 굉장히 저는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이제는 정말로 달라져야 하는 시기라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결국 여러분들 이제는 기대가 아니라 확실한 기준을 분명하게 잡아야 됩니다. 언제부터? 이천이십육 년부터는요. 지금 시장은요, 원전이 단순히 좋다 그 수준이 절대 여러분들 아닙니다. 제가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일월 십팔일 기준으로 뭐라고 말씀드렸죠? 원전 테마 이티에프가 주간 수익률 최상위권에 올랐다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서 에이아이 전력 수요가 결국에는 원전 에스엠알 쪽에 대한 부분들의 테마 자급이 확실하게 지금 붙고 있다라는 겁니다. 거기에 일월 십구일 날에 개별 스토리가 또 하나 붙어버리죠. 원전 주기기, 설계 경쟁력, 에스엠알 파운드리 역량을 근거로 핵심 수혜 후보로 계속 거론이 되고 있는 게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거. 이걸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돼요. 결국 여러분들 뉴스만 보셨다면 원전주니까 단순히 오른다로 아마 끝날 가능성이 높은데, 저 같은 경우 특히 완전 두산 에너빌리티를 집중적으로 분석을 한 사람이라면요, 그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적이 확정으로 찍히는 속도보다 테마, 정책, 전력 이슈가 주가를 먼저 끌고 가는 구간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지금의 변동성이 커질 것까지도 염두를 해두면서 컨센서스 기준 올해 실적 추정치가 어떻게 찍히는지, 그리고 테마 과열 구간에서 숫자보다 트리거가 얼마나 더 중요한지, 이런 부분들 세심하게 하나하나 확인하는 부분들까지도 꼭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을 제가 해당 자료 안에 전부 다 정리를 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결국 여러분들 확인을 해야 할 거는 딱 한 가지입니다. 결국 실제 수주 공시가 나오는지 그 여부를 꼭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 이게 찍히는 순간 테마가 아니라 구조로 평가가 굳어질 가능성이 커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이 투자 전략 보고서 안에는요, 두산 에너빌리티를 단순 원전주로 보는 게 아니라 이천이십육 년 대응 자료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기관과 외국인의 자금 이동 흐름부터 시작을 해서요, 에이아이 매집 단가에 대한 부분들의 분석을 시작으로 해서 모멘텀에 대한 디테일, 그리고 그 근거가 어떤 건지, 그리고 최종 투자 시나리오를 어떻게 짜고 있는지 그 근거를 기반으로 정확한 목표 구간까지 전부 한 흐름으로 이 안에 전부 다 정리를 했습니다. 결국 여러분들 지금 필요한 것은요, 단순히 응원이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 뭐예요? 목표 수익이에요. 즉 목표가가 가장 중요할 겁니다. 그리고 그 목표가 안에서 확실한 매매 기준이 될 수가 있겠죠. 결국 여러분들 뉴스만 보고 따라 붙으면요, 늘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확인 안 하면요, 그 타이밍 역시도 놓칠 수가 있습니다. 테마는 여러분들 한번 놓치게 되면요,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항상 늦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 다만 두산 에너빌리티는 이제 테마라는 부분들이 아니라 성장주에 대한 배 안쪽에 탑승을 했더라는 거. 그러면 우리가 그 배에서 뒤늦게 탑승을 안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투자적인 대응 전략을 잡아야 되는지 그걸 꼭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만이 다음에 더 비싸게 안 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영상 아래 보시면요, 공일공 이칠구사 일오팔사 번으로요, 문자로 딱 두 글자 도움이라고 여러분들 남겨주시면요, 지금 확인하고 계시는 이 투자전략 보고서 파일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보내드릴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확인 안 하면요, 그 타이밍 역시 놓칠 수 있습니다. 올해 전략부터 목표 구간까지 전부 다 담아놨습니다. 싸게 사고 비싸게 팔 수 있는 자료라는 거 꼭 참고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핵심적인 이야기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섹터를 숫자로 여러분들 한 번 더 보게 되면요. 지난주에 원전 이티에프 쪽을 우리가 체크를 했을 때요. 두 자릿수 상승을 기록할 정도로 자금의 테마가 지금 강하게 몰린 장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건 분명 긍정적인 모멘텀입니다. 동시에 또 뭐죠? 단기 과열 신호일 가능성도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분위기보다 뭐다? 확정 이벤트를 기준으로 접근을 하는 게 더욱더 바람직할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다만 두산 에너빌리티를 실적 측면으로 바라볼 때는요. 보시는 것과 같이 이천이십사 년 기준, 이천이십오 년 기준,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 바라볼 때 어떻습니까? 실적이 계속 우상향으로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죠. 결국 중요한 것은 수주 속도가 이제는 두산 에너빌리티의 가장 큰 변수라고 볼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죠. 실적은 좋아진다라는 겁니다. 다만 속도가 이제는 변수가 될 거라는 거죠. 결국 수주가 얼마나 빠르게 계약으로 이어질 수 있냐, 이것만 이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체크를 하고 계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정리하면요. 이 종목은 딱 뭡니까? 세 가지만 체크를 하면은 되는 구간입니다. 첫 번째는 제가 여러분들 말씀을 드렸다시피요. 해외 원전에 대한 발주가 구체화가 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베트남을 포함을 해서 해외 원전 발주에 대한 구체화 여부를 꼭 체크를 하고 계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파이프라인 쪽에 대한 부분들의 계약 전환율입니다. 즉 원전과 가스 발전 등 파이프라인이 계약 공시로 이어지는지 그 여부를 체크를 하면 되고, 세 번째는 이티에프 급등 후에 수급에 대한 지속성 여부인데, 결국에 원전 이티에프 급등 이후에도 그 수급이 계속해서 유지가 되는지 그 여부를 체크를 하고 계시면 됩니다. 결국 지금은 테마 분위기가 주도를 하고 있는 것은 맞지만 다음 단계는 확정 계약이 핵심이 될 수가 있다. 다만 이제는 테마가 아닌 성장 value에 대한 배로 탑승을 했다라는 거, 이게 이제 가장 큰 핵심 키워드라는 거, 이걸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좀 중요한 이야기 한 가지 좀 여러분들에게 해드리게 되면은, 제가 작년 구월 이일 날이에요. 작년 구월 이일 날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그 당시에 유튜브에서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때였습니다. 추천을 했었어요. 그때 제가 이제 이 아래 재료들을 어, 피피티로 좀 부각을 시키면서 설명을 했었습니다. 이때 당시 이제 이런 재료들로 인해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앞으로 계속해서 이제 상승에 대한 부분들의 기대감이 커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부터 천천히 우리가 매수를 좀 진행을 해보자. 그때 제가 본 거는 여러분들 느낌이 아니라 결국에는 그 재료에 대한 구조였다라는 거예요. 결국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레거시 반도체 가격 사이클 바닥가, 그리고 에이치비엠 장기 공급 계약으로 변동성을 확연하게 줄였고요. 중장기 견조함을 만들어지는 그 흐름이 분명하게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보여줬었습니다. 그 당시에 삼성전자보다 더 강하게 보여줬었어요. 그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오히려 상승에 대한 부분들이 충분히 일어날 가능성을 체크를 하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분명하게 매수를 하면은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자, 그러고 나서 결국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최고가 칠십팔만 원대를 가격을 달성을 했어요. 불과 얼마 안 걸렸죠. 구월 달이면 십, 십일, 십이, 일, 한 사 개월 정도밖에 걸리지가 않았습니다. 사 개월 만에 무려 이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들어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 그 다음 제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역시도요, 작년 칠월 달에 영상을 찍으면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추천을 했습니다. 그때도 마찬가지로 아래 총 여섯 가지를 피피티로 만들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왜 가지고 가야 되고 왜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하반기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들, 경기 회복, 그에 따른 로봇 투자에 대한 수요가 반등이 일어날 가능성, 그리고 일본 야스카와 기업이 작년부터 실적 회복세가 확인이 됐었습니다. 보통 로봇 쪽에 대한 부분들의 분석을 오래 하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야스카와 기업을 많이들 보세요. 왜냐면 야스카와 기업이 실적이 회복이 확인이 되면은 로봇 수요 쪽이 회복이 확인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을 만큼 굉장히 중요한 지표거든요. 그래서 야스카와 기업의 실적 회복이 확인이 되면은 국내 기업들이 또 많이 움직이기도 했었습니다. 그때가 작년에 확인이 됐었기 때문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이 당시에 제가 매수 한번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들이고, 그 당시에 또 삼성그룹이랑 전반적인 협력 역시도 확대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왔던 이야기입니다. 그런 다음에 뭐 에이엠알부터 사족 보행 로봇, 그리고 휴머노이드까지 다양한 기술력을 이미 갖추고 있는 기업이었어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계속해서 육 개월선과 일 년선 안쪽에서 크게 주가가 밀리지가 않고 박스권을 그려 나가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이 구간에서 더 이상 크게 밀려봤자 손절가도 굉장히 짧고 오히려 위쪽에 먹으면은 먹을 수 있는 구간들이 굉장히 좀 넓지 않나 라고 생각을 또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금리 인하 기대가 붙었었고요. 로봇 수요 회복 지표가 붙었고 대기업 협력 확대가 붙으면서 이 세 개가 맞물렸죠. 그리고 결국 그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오십삼만 원대까지 상승이 들어옵니다. 이것도 여러분들 불과 팔, 구, 십, 십일, 십이, 일, 뭐 무려 한 육 개월 정도밖에 걸리지가 않았습니다. 그 안에 벌써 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들어왔다라는 게 팩트가 되는 거죠. 결과는 여러분들 차트가 증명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중요한 것은 뭡니까? 그 당시에 제가 마지막에도 로봇주 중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이야기를 계속 하면서 계속 드렸었는데 아마 몇 분 못 잡으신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는 아마 다들 기억을 하고 계실 겁니다. 로봇주 지금 대세라는 거 모르시는 분들 없으시죠? 시장만 봐도 로봇주가 대세라는 것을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와서 이제 문득 드는 생각들은 그걸 거예요. 아, 이제 와서 이제 늦은 거 아닌가 이런 생각들이 들 수밖에 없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남들이나 누구나 다 아는 그런 로봇주는요, 당연히 늦었다라고 저도 생각은 합니다. 흔히 알고 있는 뉴로메카라든지 아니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유일 로보틱스 혹은 뭐 두산 뭐 이런 로봇주들은 이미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로봇주잖아요. 이런 로봇주들 말고요, 일단 베일에 가려져 있는 로봇주가 분명하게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 베일에 가려진 로봇주가 저는 딱 하나 남아 있다라는 것을 이번에 분석을 했습니다. 제가 분석한 결과 현재 그 종목은요, 올해 실적부터요, 외형 성장, 그리고 대기업과의 엠오유 협력, 그리고 그에 따른 포트에 대한 다변화 등등등 이런 부분들을 고려를 했을 때 아직 출발도 안 했다고 저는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른 로봇주들 다 갈 때 이 녀석 혼자 아직 못 가고 있다라는 것은 그 이유가 과연 뭘까요? 그걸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아직 언론에서 부각이 안 됐다라는 거예요. 최근에 뉴로메카가 급등을 했던 것도 뭡니까? 다른 로봇주들이 갈 때 뉴로메카가 뒤늦게 갔던 이유도 뭐예요? 뒤늦게 언론에서 부각이 되면서 올라간 겁니다. 이 녀석도 제가 볼 땐 뉴로메카랑 거의 비슷한 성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뒤늦게 아마 부각이 될 가능성이 저는 매우 크다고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전에 이미 우리는 뭐다? 먼저 매수를 해서 잡고 가보자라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요, 아마 이 종목 조만간에 오십 퍼센트 이상 저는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마 시간도 올해는 안 걸릴 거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문제는 대부분 지나간 다음에서야 그걸 깨닫는다는 거예요. 그때 또 따라 들어가서 고점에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고 끝난다라는 겁니다. 그때 이렇게 되면은 달라지는 거는 여러분들 하나도 없다라는 것을 꼭 알고 계셔야 돼요. 결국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뭡니까? 확고한 관점입니다. 이 확고한 관점으로 내가 확실하게 관점을 잡고 들어가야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다음 이 오십 퍼센트 종목 여러분들 분명하게 궁금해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안 받으면요, 여러분들 또 기회를 놓칠 수가 있습니다. 시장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에 이칠구사에 일오팔사 번으로요. 종목이라고 두 글자 여러분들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향후 이번에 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할 수 있는 종목 여러분들에게도 제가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꼭 연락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익 절대 어려운 게 아니라는 거, 그 점도 꼭 확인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